안녕하세요. 산재박사TV의 조경준 노무사입니다. 이제 산재 신청부터 승인 이후에 각종 보험급여 청구까지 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해야 될 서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서류들, 접하지 않는 서류들이다 보니까 어떤 거를 끊어서 내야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지를 못해서 한 번에 끝날 일을 두 번, 세 번 왕복하면서 좀 고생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근로복지공단의 각종 청구를 할 때 어떤 의무 기록들이 정확하게 필요한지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최초요양급여 신청 시에 필요한 의무기록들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할 때 상병 상태, 그리고 어떻게 병원에 내원을 했는지, 무엇을 근거로 진단을 받았는지나 그 검사 결과들은 어떻게 되는지를 함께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입원, 경과, 초진, 외래, 응급실 기록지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수술이나 시술을 기록한 수술, 시술 기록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각종 검사 결과지나 그런 검사들을 담은 CD, 영상의학 CD, 그리고 판독지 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서류들은 병원마다 명칭이 다를 수 있고 양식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만, 아까 앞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명칭들로 원무과에 서류를 달라고 하시면 정확하게 근로복지공단이 필요로 하는 서류를 끊어서 낼 수 있을 겁니다. 초진, 외래, 응급실 기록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병원을 내원을 했고 어떤 식으로 치료가 이어져 왔으며 의사 선생님이랑 어떤 내용의 상담을 했는지 등이 기록되어 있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시술 기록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술을 받았고 수술 전후 진단명이 무엇이며 수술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었는지가 기록되어 있는 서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의사지시 기록지나 간호정보조사지, 간호기록지 이런 다른 의무기록들도 있는데, 이런 서류들은 이제 산재 신청의 필수적인 서류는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지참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요양비 청구를 직접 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 첨부하는 의무기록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요양비 청구라는 게 뭐냐면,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이 산재 승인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산재 승인 이전에 일단 치료를 자기 돈으로 먼저 내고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산재가 승인되고 나서 이 병원비를 돌려달라고 하는 청구가 바로 요양비 청구인데요. 이 요양비 청구를 하려면은 일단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 기재되어 있는 요양비 청구서라는 양식을 다운받아서 작성해가지고 제출을 하면 되는데요. 병원비를 단순하게 돌려달라는 청구를 하는 경우에는 이 요양비 청구서에 이제 앞장 부분만 작성을 하시고 이 진료비를 낸 영수증이랑 그 진료비의 세부 내역서를 병원으로부터 발급을 받아서 첨부를 해갖고 제출을 하면 됩니다. 뒷장에 보면 이제 소견서라는 이름으로 의사 선생님한테 받아야 되는, 병원 측에서 받아야 되는 내용들이 기재가 되어 있는데, 단순한 요양비 청구의 경우에는, 쓴 병원비를 돌려달라고 하는 청구의 경우에는 요것을 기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간병료를 청구하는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의학적으로 간병이 필요한 상태라고 인정되는 환자에 대해서는 공단이 간병료를 지급을 하는데요. 요양비 소견서 뒤쪽을 보시면은 간병 확인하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 대해서 주치의 선생님한테 작성을 받아가지고 함께 제출을 해야 되고요.
동시에 이제 이 간병료를 지출했다는 영수증이랑 이 간병이 필요한 상태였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진료기록지들, 또 간호기록지들을 함께 제출을 하셔야 되고, 또 간병인 분의 신분증, 그리고 간병인의 이 전문 간병으로서의 뭐 어떤 교육을 받았다는 수료증이나 뭐 자격증 같은 것들을 첨부를 해주셔야 지급이 됩니다. 한편 근로복지공단은 병원을 통원하면서 발생한 교통비도 지원을 하는데요. 이걸 이송비라고 부르고요. 요양비 청구서 앞장에 이 체크하는 란 중에 이송비에다가 체크를 하시고 청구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따로 영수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병원에 통원한 사실만 확인할 수 있는 통원 확인서라는 서류를 한 장 발급받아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영수증이 발행이 가능한 택시 같은 교통수단을 이용을 하는 경우에는 택시비 영수증을 함께 통원 확인서랑 같이 첨부를 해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택시비 영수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이 택시비를 지불을 하는 게 아니라요. 의학적으로 택시를 타야만 하는 상태였다는 걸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인정을 해줘야 이 택시비 지급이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다리가 골절이 돼서 뭐 지하철 이 계단을 오르내리기 어려운 경우 뭐 이런 것들을 좀 예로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치료 과정에서 보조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이제 무조건 보조기의 100%를 지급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정액제로 보조기의 금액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보조기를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요양비 청구서에 이제 보조기에 체크를 하시고 이 보조기 회사로부터 이 거래 명세서 또는 세금 명세서를 발급을 받으시고 병원 쪽으로부터는 이 보조기 검수 확인서랑 처방전을 발급을 받으셔서 함께 모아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해급여 청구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 산재가 종결이 돼가지고 치유 상태에 이르렀다고 판단이 됐을 때 몸에 남은 장애를 등급으로 평가해서 뭐 일시금 또는 연금을 지급하는 제도를 우리 장해급여 제도라고 하는데요. 이걸 청구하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최초요양급여를 신청했을 당시의 서류랑 똑같은 뭐 초진, 입원, 외래, 응급실 기록지들이랑 각종 검사 결과지들이랑 뭐 수술, 시술 기록지 등을 첨부를 해서 CD와 함께 공단에다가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해급여 청구의 경우에 본인의 몸에 남은 장애 상태를 입증할 책임이, 적극적으로 입증할 책임이 원칙적으로는 근로자분들한테 있기 때문에 본인의 몸에 남은 장애 상태를 입증하는 데 필요한 정확한 검사들을 빠짐없이 받으시고 그 검사 결과들을 모두 빠뜨리지 않고 제출하는 것은 물론 주치의 선생님한테 적절한 장애 진단서를 함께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각종 산재 신청 시에 첨부해야 하는 병원 서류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오늘 영상은 이 병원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근로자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제 자기가 다니고 있는 병원이 산재 지정병원이 아니라서 이런 제도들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고 알아서 처리해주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